네, 안녕하세요. 수능 한국지리 오늘은 서안해양성기후 Cfb 지역의 주민생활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F가 가장 큰 특징이죠. 서안해양성기후 지역의 특징은 연중 고른 강수, 즉 부슬비라고 부르는 그런 비가 오는 날씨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연중 고른 강수. 그에 따른 의복은요, 흐린 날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이게 비가 많이 온다고 좋은 게 아니라 이렇게 우중충한 그런 꾸리꾸리한 날씨이기 때문에 언제 비가 올지 몰라요. 그래서 외국에서는 특히 영국 신사의 모습을 상징적인 걸로 생각해보면 킹스맨에서 우산을 들고 있고 레인코트를 입고 있는 모습이 있죠. 버버리 같은 브랜드도 영국 거고, 중절모도 중절모나 아니면 후드티 같은 게 만들어진 이유가 언제든지 비가 오면 쓰고 벗었다 하기 위해서. 그래서 외출 시에 이쪽에는 이런 의복이 발달했는데 비옷이나 우산을 준비하는 경우가 많다. 그리고 이 수운을 보면은 수운이라는 거는 이런 운하 같은 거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일 년 내내 비가 비슷하게 오기 때문에 우리나라처럼 여름 겨울 차이가 크지 않아요. 그러면은 일 년 중에 하천 수위 변화가 크지 않겠죠. 그러면 일정하다는 얘기고, 곧 하천으로 교통과 물류를 왔다 갔다 하는 운하가 예전부터 많이 발달했다라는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세 번째, 바다에서부터 계속해서 편서풍이 불어오는 지역이에요. 여기는 여기 지도를 보면은 바다에는 거스를 게 없죠. 그래서 편서풍이 그대로 오기 일 년 내내 오기 때문에 연중 강한 편서풍을 이용해서 이것을 전기에너지로 바꾸는 풍력발전단지가 많이 발달했고, 풍력 중에서도 바다에 있는 해상 풍력단지가 독일과 덴마크에서 유명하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농업을 보면요. 농업은 이 지역이 부슬비가 많이 온다고 농사에는 썩 좋지 않아요. 왜냐면 비가 많이 오면 좋은 게 아닌가 하지만 뜨거운 여름이 없는 비라는 온도를 나타내잖아요. 그래서 아, 뭔가 비는 부슬부슬 많이 오는데 뜨겁진 않고, 그러니까 곡물이 충분히 자라질 못해요. 그래서 풀은 잘 자랍니다. 아, 풀은 근데 우리 인간이 먹을 게 아니거든요. 작은 풀 같은 거는 그 잔디 같은 거. 그래서 어떻게 하냐, 이 풀을 이용해서 가축을 먹입니다. 풀은 그냥 천지에 자자라니까. 가축을 이용해서 가축 똥, 분뇨를 이용해서 그 에너지, 지력으로 작물을 재배합니다. 요게 분뇨가 작물 재배에 좋으니까. 그래서 이 가축과 작물을 같이 재배하는 농업, 혼합농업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자, 누군가 왜 혼합농업을 하냐, 왜 이걸 두 개를 같이 해? 물어본다면, 부슬비는 풀엔 좋지만 이 잔디 같은 걸 우리가 먹지 않기 때문에 농사에 불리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풀을 이용해서 가축을 기르고 이 가축의 분뇨를 이용해서 이렇게 작물을 재배하는 없어서는 안 될 관계인 거죠. 같이 해야만 된다.
자, 그 다음에 화훼농업과 낙농업이라는 게 있는데, 화훼농업은 꽃을 말하고 낙농업은 버터, 치즈, 우유 같은 유제품을 말합니다. 우리가 꽃은 가난한 사람이 지금 당장 먹고 살 것도 없는데 막 구매하고 그러지 않죠. 그래서 이 화훼농업과 낙농업은 돈도 많이 벌고 소비도 많이 하는 소득과 소비가 높은 대도시 근처에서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여기에 대도시 근교에서 낙농업이 발달했다라는 이유가 바로 그런 이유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 그림을 보면은 근처에 있다. 이유가 있는 거죠. 다음, 평소에 흐린 날이 많고 부슬비가 많이 나, 오기 때문에 우리가 광합성을 해야죠. 물론 식물처럼 광합성은 아니지만 그 비타민이 부족하단 말이에요. 태양을 쬐야 되는데. 그래서 유럽 사람들은 해 뜨는 날 해변이나 공원에서 죄다 나와가지고 이렇게 일광욕을 합니다. 태양을 보는 거죠. 우리는 그렇게 뭐 그게 간절하지 않지만 뭐 해가 계속 안 뜨는 날이 막 엄청 오래되는 그런 나라에서는 해 뜨면 되게 사람들이 다 나가서 놀고 싶을 거 아니에요. 쇠라라는 화가의 그랑드 자트 섬의 일요일 오후 요 그림을 보면은 귀족들이 다 나와가지고 일광욕을 즐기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어요. 나중에 언젠가 한번 본다면 참고해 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 일부 지역에서는 이 난류의 영향으로 꽤 높은 위도에서도 부동항이 발달합니다. 자, 여기 보면은 노르웨이까지 이렇게 온대 기후가 나타나는 것처럼 여기도 그렇고, 자, 요게 부동항이 발달한다. 부동항은 경제적, 군사적 가치가 높습니다. 왜냐하면 얼지 않아야 군대가 항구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그 해군들이 기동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중요하죠. 그래서 그런 특징이 또 있기도 하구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해서 서안해양성 기후의 주민생활에 대해서 정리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